안녕하세요. 부동산에 대한 알짜 정보를 제공하는 나이스한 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루원시티 대성베르힐 2차 내부 영상 가져왔습니다. 같이 보시죠. 대성베르힐 중 2차 101 타입을 보여드릴게요. 약 40평 정도 되는 집인데요. 일반적인 34평형과 달리 선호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 현관에 팬트리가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참 좋고요. 복도로 들어오면 공용 욕실과 함께 더 넓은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. 네, 욕실 앞쪽으로는 작은 방 두 개가 있어서 방에서 화장실 사용도 편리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40평형이라 공간이 널찍해서 팬트리 공간도 굉장히 크더라고요. 작은 평수에 안방만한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작은 방을 보시기 전에 지금은 보시면 팬트리 공간을 보실 수 있는데요. 팬트리 공간도 뭐 알파룸을 쪼갠 정도, 그 정도 크기로 굉장히 큰 걸 보실 수 있어요. 네, 작은 방에서는 성인 한 분에서 두 분 정도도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는 크기였어요. 요즘 가족 구성원들이 많은 집들이 별로 없지만 성인 자녀분들과 같이 거주하시는 분들도 많죠. 네, 거실로 한번 나와보면 판상형의 장점으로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어서 맞통풍이 잘 된다는 건데요. 네, 그리고 주방에는 팬트리 공간이 정말 넓게 하나 또 빠져 있었습니다. 한쪽 벽면 전체가 팬트리 공간이라 주방 집기부터 시작해서 다른 물건들도 다 정리할 수 있겠더라고요. 요즘 트레이더스, 코스트코 등 대형마트들이 잘 돼 있어서 대량으로 구매해놓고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런 분들은 이런 공간 꼭 필요하실 거예요. 네, 안방 보여드릴게요. 안방에는 안쪽에 드레스룸이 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시스템 가구도 들어가 있고요. 넓이가 일반적인 알파룸 정도 크기가 될 정도로 엄청나게 큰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정도 크기면 아무리 옷이 많아도 드레스룸이 작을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었네요. 네, 고급스러운 우드톤으로 가구들도 구성되어 있어서 색깔도 너무 좋더라고요. 네, 대성베르힐 40평대는 확실히 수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나이스한 부동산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